마리오, 루이지 어서 서둘러. 오, 사람들이. 머리야, 세상에. 에헤헤헤, 드디어 한 마리 잡았다. 두 마리다, 일로 와.
싫어요. 오지 마세요.
안 돼, 나와 똑같은 토드들이. 뭐라고? 절대 안 돼. 히압! 어이, 너! 저 루이지 동생이다. 어쭈 우리 가문 녀석이. 아무튼 말이자. 그래. 우리 구파군단에 용서하지 않는다.
아이 도리.
용서하지 않는다. 너야. 와. 허이야. 괜찮아? 다친 곳은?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마리오, 너희들 어서 구해. 나 토드들 구하고 올게.
살려주세요. 저기 갇혔어요.
걱정 마요.
부탁이에요.
제가 구하러 왔어요.
도와주세요.
가자. 어? 좋았어. 자, 이제 옮기면 돼. 알았어. 너희도 어서 도와. 멈춰, 너희들!
멈춰 너희들.
아니, 저 목소리는. 아니, 너희들은 그 바우저님을 체포한 너희들이지. 이게 무슨 짓이야? 마을을 파괴해? 너희들 책임지다. 어서 잡혀가. 얘들아, 녀석 없애자. 예, 용서하지 않는다. 예. 절대 안 돼. 자식이. 야, 푸아그. 빨강머리. 서지 않아. 예, 푸아강. 야가. 야, 아니야. 예, 자식이. 아, 아나 짜증나 죽겠네. 루, 오케이. Combination.
Combination.
가자. 어. 폭발 그만해. 하. 흐. 루. 괜찮아, 형. 이 정도쯤이야. 자식들이. 하. 자, 가자, 형. 응. 아니, 이것도 뭐야? 대포가 살아있죠? 가자, 루. 그냥 신경 쓰지 말고. 됐다. 곧 있으면 간대. 힘내. 힘내자, 루이지. 형, 상처가. 그래. 루이지, 너도. 아, 괜찮아. 이 정도야. 용서 못한다. 아. 피치 공주님, 괜찮으세요? 잠깐, 불냄새가. 뭐지? 아이가 없군. 겨우 그거야? 바우저님 어디 있는 거냐? 다시 말해. 바우저님 어딨냐고. 이놈을 사용해주마. 그만둬!
그만둬.
마리오 브라더스. 이놈들이 왜 여긴지. 예, 찾았다. 너 마리오 브라더스라 했지? 바우저님 어딨냐? 철장장에 있다. 절대 안 줘. 안 준다고? 이 자식이 가만히 냅둬라. 네? 너 뭐야?
저거. 뭐야, 아직 어린데? 뭐지? 네가 마리오냐? 그래, 내가 마리오다. 마리오 브라더스. 너희들은 선 넘었다. 뭐? 뭘 선 넘어? 너희들은 바우저 우리 아빠다. 아빠? 뭐라고? 이틀 전 너희들은 브루클린에 왔었지.
너희들은 완전히 못생기게 파괴해버렸어.
아니, 왜 우리가 못생겼는데? 너희들이 더 못생겼지. 너희들 누구야? 우리 가붕들을 파괴해? 용서하지 않는다. 여기까지로 하지. 에? 뭔 여기까지야? 군바적단 해치워버려. 에이, 같이 가요. 루, 피치님의 알겠어. Princess, 괜찮으세요? 네, 괜찮아요. 근데 아까 주니어라니 세상에. 주니어? 그게 무슨, 이게 무슨 소리?
굼바!
어? 뭐야 이 덩치는?
굼바!
굼바! 굼바! 굼바! 굼바! 굼바! 굼바! 굼바! 설마 이틀 전에 그 굼바들이잖아. 그래, 만났어. 그 조물애기들이. 굼바 녀석들 어서 꺼져. 니들은 놀이터가 아니야. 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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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굼바. 저 굼바는 엄청 커요. 마리오, 이거 드세요. 네, 굼바. 예. Let's go!
굼바!
굼바 굼바 굼바.
예, 굼바! 굼바! 예, 굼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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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굼바! 으아!
Yes. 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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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굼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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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굼바!
굼바! 굼바 거리지 마!
굼바! 굼바! 굼바!
이 자식이.
예! 굼바가! 굼바! 굼바!
예!
굼바! 굼바!
지금이다! 아, 힘들어 죽겠네. 마리오, 괜찮으세요? 네, 괜찮아요. 정말 다행이네요. Princess, 다친 곳 없어요? 네, 다행이네. 마리오, 다친 거 없어? 정말 다행이다. 에? 뭐야, 얘들은 못생겼어. 피치님, 그거 주니어가 누구예요? 사실 쿠파의 아들이야. 국밥의 아들? 국밥이 뭐야? 아, 한국에서 국밥 였거든. 아하, 바우저의 주니어는 바우저의 아들이에요. 바우저 아들이요? 네, 바우저는 어릴 적부터 세계를 파괴했던 그 꿈이었죠. 어느 날 그 바우저는 다 그 의무를 했습니다. 아버지를 갈게. 설마 복수를? 어떡하지? 괜찮아요. 아직 희망 있어요. 네, 알겠어요. 희망으로 갈게요. 일단 힘드니 어서 쉬고 가세요. 네. 피치님, 저희 필요할 때 부르세요. 네. 잘가 마리오.
그래. 피치님, 이제 어떡합니까? 저희들은 이제 큰일 났어요. 괜찮아, 토드. 아직 미래가 있어. 마리오와 루이지가 우리를 지켜줄 거야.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어서 훈련해야겠군. 호, 저도 갈래요. 형, 주니어는 어떻게 생각할까? 그러게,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까. 괜찮아, 아직 동키콩이랑 토드가 피치가 있을 거야. 그래, 어서 고치자. 아, 루이지와 마리오는 또 어떠가 어둠이 불어났을까? 아무래도 우리는 희망이 끝나지 않았다. 다음 편은 계속하라, 마리오.